자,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이제 도우인시스의 지주, 주주가 되신 분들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삼일 세 시 삼십칠 분인데요. 제가 어저께 오늘 상장되는 이 도우인시스 전날 영상을 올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음봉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영상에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라서 보신 분들은 다 이제 알고 계시는 부분이실 텐데 뭔 소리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이따가 보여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이게 이제 그저께, 아니 그저께가 아니지 어저께 스펙주 상장돼가지고 그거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미리 올려드렸고 목표가, 시가, 그리고 움직임까지 다 맞춰드렸던 영상이기 때문에 신기하게도 이제 장중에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올라갔었는데 도우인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음봉이기 때문에 조회수가 예상이 안 됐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봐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어, 일단은 스펙주랑 좀 다른 게 뭐냐면 얘가 지금 상장한 타이밍과 얘가 가지고 있는 재료적인 부분, 그리고 지금 얘가 지금 지지를 해줬던 부분, 그리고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매수를 보냈다라는 부분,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일단 여러분들 지금 매수하시고 매도 아직도 안 하셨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집중 끝까지 하셔야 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 음봉을 예상했다라는 부분은 조금 한 십몇 초 정도 되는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어저께죠. 이걸 보셔야 여러분들이 제 말에 더 귀 기울일 것 같으니까 볼게요.
이제 공모가가 삼만 원이다 보니까 이제 시가가 삼만 이천 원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얘가 갭을 만약에 오만 원 이상으로 띄운다, 아니면 육만 사천 원 정도만 띄운다, 이 정도만 돼도 벌써 공모가 대비했을 때 팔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까지 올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말씀드리면 죄송합니다만, 네, 내일 만약에 공모가 얘가 삼만 이천 원인데도 불구하고 갭이 많이 뜬다, 시가가 많이 뜬다 그러면은 음봉으로 떨어질 확률이 좀 높다고 보입니다.
예, 음봉으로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바운더리로 잡았던 것도 오만 원에서 육만 사천 원 좀 넓게 잡긴 했었지만 어쨌든 간에 오늘 상장했던 가격이 오만 사천사백 원, 그리고 고가가 오만 구천 원. 그렇다는 건 제가 딱 잡았던 그 바운더리 안에서 딱 상장이 됐고요. 그리고 지금 음봉으로 떨어졌던 것도 딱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뭐냐면은 첫 번째로는 도우인시스가 가지고 있는 재료적인 부분입니다. 상장했던 당일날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유통 비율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지금 신규 상장주의 섹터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첫날이 지나갔으니까 두 번째, 얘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기업적인 내용이 지금 현재 섹터랑 뭔가 이어지는 게 있냐라고 했었을 때 얘 같은 경우에는 강화유리 관련된 종목이고 좀 거기에 편중이 되어 있지만 어쨌든 이거에 대해서 거래되는 회사가 갤럭시 폰 관련된 내용인데, 하필이면 또 갤럭시 폰이 지금 폴더 세븐 이런 데에서 지금 사전 예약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지금 얘네가 갖고 있는 기업적인 내용이 이 재료와 맞닥뜨려지는 부분이 그게 키포인트입니다. 일단은 그래서 뉴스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Z 폴드랑 플립 세븐 해가지고 사전 판매가 신기록이다, 폴더블 폰들이 활짝 열었다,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왔는데, 보시면은 사전 판매량 역대 최대라 해가지고 이십오 일 출시가 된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십삼 일이죠. 그러면 내일 하루 정도는 이십오 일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분명한 그 텀이 됩니다. 근데 이제 얘가 그거랑 지-, 직접적으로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했었을 때, 삼성전자에 들어가는 갤럭시 폰이라고 있었을 때 요거를 만든 애들이 삼성 디스플레이죠. 그거 거기에다가 얘네가 이천십구 년부터 납품을 하고 있었던 거, 그게 이제 관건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협력사가 무조건 맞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본다 그러면 최근에 비에이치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이폰도 지금 폴더블 폰을 준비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거에다가 납품을 하는 애들이 삼성 디스플레이 협력사였던 부분들까지 부각이 되면서 얘는 재료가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만 일단은 이 부분도 열어둘 수는 있다. 이제 그런 것까지 참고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재료에 대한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요, 시가총액적인 부분인데 이거 좀 중요한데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만 이천 원 정도였을 때 시가총액이 삼천삼백억 정도로 측정이 됐고요. 이게 오십오만 원 정도가 된다 그러면은 삼만 원 이천 대비했을 때 만 팔천 원이 오르는 거니까 플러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시가총액이 추가되는 거죠. 그러면 대충 사천육백억 이상 정도 된다고 대충 가늠해서 대충 계산합시다. 그냥 우리 문과 출신인데. <laughs> 그래서 사천육백억 정도가 된다 그랬을 때 이게 제가 봤을 땐 조금 과한 시가총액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얘 같은 경우에는 삼성 디스플레이에다가 협력을 하는 이 차 협력사입니다. 삼성전자에서 완성품을 만들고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그걸 조립하는데 여기에다 강화유리를 하는 애가 도우인시스인 거잖아요. 그럼 이 차 협력사인 셈이죠. 그렇게 봤을 때 인터플렉스를 비롯해서 뭐 다른 비슷한 종류의 이 차 협력사의 시가총액 평균을 보면은 대충 삼천억에서 사천억 정도입니다. 그러면은 얘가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적정 주가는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근데 이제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첫 번째 일 번 재료에 대한 부분이 섹터랑 연관이 되어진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왔던 그 수급들이 조금 더 분출을 해주면서 잠깐 펌핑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매도를 한다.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볼 수 있다. 그렇다는 거는 얘가 오만 원을 한 번 더 터치를 한다 그러면은 똑같이 또 사천칠백억 정도, 아, 사천육백억에서 칠천칠백억 정도의 시가총액이 형성될 건데, 이렇게 되는 거 지금 현재 섹터 사전 판매 역대 최대 있을 때 이럴 때 주가 펌핑으로 이 정도 간다? 그거는 오케이입니다. 이거를 하나 예를 들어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전에 지금 연락에 욕을 먹고 있는 백종원 더본코리아를 예를 들면요. 보시다시피 얘가 지금 런나게 떨어졌잖아요. 근데 얘가 상장했던 날이 언젠지 아십니까? 흑백요리사로 인해 가지고 주가, 그러니까 거의 다 뭐 뭐라 그래?
백조 원의 주가가 거의 퀀텀 점프를 했을 때 그때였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상장을 하고 제가 매도가를 친구들한테 이제 이때는 제가 유튜브를 할 때가 아니었으니까 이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오만 원 넘어가면 적당히 매도를 해라 이렇게 했는데 시가가 얘가 사만 육천 원대에 딱 돼가지고 육만 원 넘어갔을 때 바로 매도 때려라고 한 적이 있는데, 이런 것처럼 타이밍이 잘 맞는 애들이 있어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타이밍이 잘 맞게 매수를 아니지, 아니지 매수가 아니라 상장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여기 꼬리 부분에서 매수를 진행했는데, 차트적인 부분으로 넘어가기 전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규 상장하기 전에 이미 예상을 했던 부분, 신규 상장주를 예상할 수 있었다는 거는요, 제가 전업 투자를 꽤 오래 했었고 신규 상장 매매를 항상 했었기 때문에 짬이 있어가지고 가능한 거였을 뿐입니다. 뭐 딴 거 대단한 거 없어요. 그냥 짬이 높아서 그런 건데, 그 짬을 통해 가지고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세력주를 매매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수익을 많이 내다 보니까 그걸 수치로 이제 보여주는 게 아마 제 채널에 이렇게 구독자님들께서 세 달 동안에 천백 명이 넘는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재방문 시청자도 이렇게 높아가지고 항상 재방문 시청자가 높은 거, 타점도 그렇고 영상도 그렇고 괜찮으니까 다시 와서 봐주시는 거 아닌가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세력주에 대해서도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도 세력이 있다라는 거, 그 부분 그럼 확인해가지고 좀 안, 마음에 조금 위안을 삼으시기를 바라고, 그걸 보고 오신다 그러면 그 뒤에 차트적인 부분이랑 또 한 가지 말씀 안 드렸는데 지금 생각났던 거 그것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분봉입니다. 일단은 말씀드렸다시피 세력주의 조건은 이제 아셨을 테니까 자리 이 번을 봐야 되는 건데 어차피 얘는 일봉 하나기 때문에 분봉 일 분봉으로 봐도 다 보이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이유가 시가총액이라고 했기 때문에 사만 원대 초반까지 떨어지는 걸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진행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사실 여기서 좀 끌리긴 했었습니다. 얘가 말씀드렸다시피 사전 그것 때문에 여기서 바로 쏴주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장이 좀 괜찮았죠. 뉴스로 종목들이 올라가는 슈팅력이 꽤 좋았기 때문에 이런 장이 있는 날에는 신규 상장주가 이렇게 힘을 쓰지 못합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스펙주가 힘을 썼던 게 이제 알다시피 다른 종목들이 다 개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laughs> 스펙주가 그렇게 난리, 난리 법석을 친 거였는데, 그런 부분들까지 봤을 때 제가 장 막판 때까지 기다렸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가격대를 대충 예상했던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시가총액 그걸로 환산했을 때 주가 그 부분을 제가 이제 예상을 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짬이 있다 그거 말고는 딱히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그냥 아 그렇게 했구나 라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얘가 유통비율이 이십육 퍼센트 정도라고 했었습니다. 이게 원래 의무 확약이라고 해가지고 상장을 한 다음에 의무 보유해야 되는 그 기간에 대해서 약속을 하는 게 있는데 그 부분까지 합쳤을 때가 이십육 퍼센트고 상장한 다음 날까지 영향이 있진 않습니다. 대부분 가장 빨리 매도를 할 수 있는 게 상장한 다음에 십오 일 이후부터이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아니, 내일까지는, 모레까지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그 부분은 그냥 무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매도를 어디서 할 거냐, 이제 그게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시가총액을 지켜주기 위해서 아마 사만 원대에서 매물대를 만들어 줄 거라고 예상이 되긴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재료적인 부분들이 여기에 붙어준다고 하면은 삼 번이라고 해가지고 삼 플러스 일 재료와 수급 해가지고 이 삼 번이 역대 최대 그 관련돼서 삼성 디스플레이 협력사 도우인시스의 코스닥 상장 막 해가지고 제목을 갖다 붙여준다 그러면 예, 슈팅 나오겠죠. 대신에 예, 저는 오만 원이라고 하는 round figure 근처를 잡고 있긴 한데요. 제가 이렇게 대놓고 말씀드리는 거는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 어차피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영상으로 다루는 메인 종목의 매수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는 건데, 구독자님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 건데, 도우인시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급이라 보내지 말고 도우라고 보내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도우인시스 이제 하셨다는 분들이면은 수급 말고요, 예, 도우, 도우라고 보내주시고, 예, 그 다음에 세력주 영상을 보셨으니까 나도 이것도 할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급도 보내셔도 예, 부-, 무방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만 원이라는 거를 제가 대충 말씀을 드렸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 타점을 보내드린다는 거는 그냥 그런 거는 목표가인 매물대일 뿐입니다. 제가 이제 타점을 말씀드리는 거, 구독자님들한테 실제로 보내드리는 거는 이 근처가 되기는 하지만 어쨌든 돌아봤을 때 꼭다기 아니면은 최소한 눈썹 위에 매도를 하게 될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 오만 사천 원, 오만 오천 원을 갈지 오만 원을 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사만 팔천 원에서 끝날지 그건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타점으로밖에 잡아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타점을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단은 도우인시스에 대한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드린 겁니다. 내일 만약에 뉴스가 제대로 박혀가지고 얘가 좀 이렇게 좋게 마무리가 됐다 그러면은 분할 매도하고 다음날 또 팔 수도 있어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열어놨을 때 일단 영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할 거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타점으로 실제적으로 구독자님들께서 혜택을 받아가신다. 혜택이라고 보다, 보다기보다는 영상 봐주시는 거에 대한 제 감사한 마음을 받으셔서 계좌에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좋게 표현 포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에도 꼬리 달고 바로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바-, 심심하게 안 움직이고 있다가 하루 이틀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일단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타점 받으시는 거에 있어가지고 문자로 수급, 문자로 도우 라고 딱 적으셔가지고 여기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일단 매도할 수 있는 자리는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잘 기억하시면서요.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제 구독자가 되어주셨겠죠? 그렇다면은 도우도 보내셨을 것 같고, 그럼 내일 아니면은 뭐 모레든 하여튼 도우인시스 좋은 자리에서 같이 매도해보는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